어, 정확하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아산에 내려와서 여러분들 만나고 조언을 듣고 있지만 어, 가장 중요한 문제들을 식별하고 또 그 문제의 대안에 대해서 가장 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언론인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개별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하면 딱 좋겠는데 에, 여러 가지 시간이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그 점 이제 널리 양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모시고 어, 똑같이 이렇게 공개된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정당인들을 한 명도 부르지 않았습니다. 아, 그 얘기는 제가 아산시장이 된다면 정말 정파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과 소통하고 화합하는 그런 시정을 만들고자 하기 때문에 제가 당파적 그런 일들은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언론인분들을 제가 모시게 된 겁니다. 앞으로 이제 이번 간담회를 이후로 어, 아산 지역사회의 원로님들, 그 다음에 지역사회의 오피니언 리더들과 이렇게 자주 만나는 그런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어, 제가 이게 출마하게 되는 변을 최초로 어, 언론인들께 밝히는, 공식적으로 밝히는 자리입니다. 제 음, 출마의 변과 그 다음에 저의 포부, 그 다음에 제가 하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더 중요한 거는 제가 해온 그동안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해온 활동에 대해서 또는 어, 제가 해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 대해서 언론인들께서 어, 보고 듣고 느끼신 것들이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들을 오늘 가감없이 말씀을 해주시면 아마 제가 앞으로 걸어가는 길에 큰 지침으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어, 간단히 준비한 그 변을 에, 짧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자유질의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에, 소상히 에, 답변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어, 인사 말씀을 이렇게 에, 함께 에, 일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민과 함께 아산을 바꾸겠습니다. 아, 이 모토가 아, 저의 에, 마음과 아, 그 다음에 혼을 담은 음, 그런 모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민과 함께 아산을 발전적으로 바꾸는데 에, 기수가 되고자 합니다. 아산 지역사회 여론을 이끌고 계시는 존경하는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산을 바꾸는 사람들 리더 아산 참여자 지원관 원장 박경귀 인사 올립니다. 더 일찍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것이 도리인데 현장의 시민들을 먼저 만나느라 만남의 자리가 늦었습니다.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음봉면 원담리에서 태어나 음봉초, 음봉중, 온양고를 졸업했습니다. 인하대학교 행정학 박사를 취득한 이후 십삼 년 동안 정책평가 연구원장으로 재직하면서 중앙부처와 지방자치단체, 공기업의 조직설계, 그리고 정책개발, 중장기 발전 전략 수립, 성과관리와 사업평가 등의 연구를 삼백여 건을 수행했습니다. 또 중앙부처와 각 기관의 다양한 영역의 평가위원과 자문위원을 영입, 역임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행정자치부 지방공기업 혁신단장을 맡아서 지방공기업 혁신과제를 발굴 추진함으로써 공공부문 개혁의 한 축에서 일익을 담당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어, 어, 부터 지난 유월까지 대통령 소속 국민대통합위원회 국민통합기획단장으로 일하면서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의 국민통합 시책을 발굴하고 조율하고 추진하는 일을 통해 우리 사회의 갈등을 완화하고 화합 상생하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민간 전문가로 정부 각 부분의 정책을 기획하고 평가하는 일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또 실제 정부의 중요한 직책을 맡아서 정책을 조율하고 집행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국가와 지방을 경영하는 데 필요한 안목과 경륜, 실무 경력을 닦을 수 있었습니다. 또 모든 일을 효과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동력이 될 인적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사단법인 행복한 고전 읽기 이사장을 맡아 동서양 고전을 강론하는 고전 아카데미를 삼십칠 회나 개최하는 등 책 읽는 문화를 만드는 데 헌신해왔습니다. 또 고전평론가, 그리스 로마 문명 답사가, 인문학 저자와 강사로도 활발히 활동해왔습니다. 이런 모든 바탕 위에서 제가 축적한 작은 역량이나마 이제 내 고향 아산을 위해 써야 될 시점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아산시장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에게 가장 중요한 화두는 아산을 어떻게 더불어 행복한 도시로 만들 것인가입니다. 그 답은 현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유월 중순 배방관내로 이사를 온 이후 칠월에 아산 참여자치연구원을 열었고 저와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함께 아산을 바꾸는 사람들 아바사 모임을 만들어서 여러 영역에서 아산 발전을 위한 대안을 현장에서 찾아가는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그동안 아산시 십칠 개 읍면동 구석구석을 누비며 민생 현장을 돌아보고 시민들과 소통하는 경청장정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민들의 다양한 고충과 애로사항, 소망을 잘 들었습니다. 특히 시민들이 피부로 느끼고 있는 작은 문제라도 하나하나 경청하면서 창의적 발상의 대안을 도출하여 시민들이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는 개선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시민, 학계, 활동가들의 조언을 들으며 아산시를 획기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담대한 계획들을 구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들은 앞으로 아바사 세미나를 통해 시민들과 공유하고 다듬는 공론의 과정을 거쳐 정책 공약으로 제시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아산은 외형적으로 인구가 늘고 도시가 크게 팽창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십여 년간 아산이 변모해온 모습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은 다양합니다. 우선 복지 시책들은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시행되었다는 평가가 주류입니다. 그런데 거시적인 안목과 전문적 식견을 갖고 도시 성장을 체계적으로 관리했다기보다는 자연 발생적인 도시 팽창에 그냥 맡겨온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운 평가들도 있었습니다. 시정은 담대하게 설계하고 섬세하게 집행되어야 합니다. Think globally, act locally라는 모토가 우리 아산에서도 제대로 실천되어야 합니다. 세계적 도시정책의 흐름을 읽고 중앙부처의 국가발전 전략과 유기적인 연계 아래 아산의 지역 정체성을 살려나가는 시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시정의 리더가 정책과 행정을 손금 보듯 꿰뚫어보는 안목과 식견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국가 시스템과 중앙의 인적 자원을 아산과 효과적으로 접목시킬 수 있는 경륜과 통찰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더 중요한 것은 시민들이 모든 정책 수립과 집행 과정에 참여하는 내실 있는 참여자치가 구현되어야 합니다. 아산의 다양한 주체들과 폭넓은 소통이 이루어져야 진정한 참여자치가 성숙됩니다. 소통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소통은 시민이 목마른 곳을 채워주고 가려운 곳을 긁어주며 정책의 큰 그림과 작은 시책들을 함께 만들고 함께 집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투명한 참여행정을 통해 지역의 균형 발전은 물론 시민들의 생활과 사업 영역에서 누구나 고르게 시정의 혜택을 느낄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이러한 참여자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산시 의회는 물론 지역의 원로, 사회 지도층, 그리고 시민의 현장 목소리를 누구보다도 자주 접하고 이슈를 잘 파악하는 언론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저는 끊임없이 시민과 정책으로 소통하는 시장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시정의 연속성을 감안하여 좋은 시책들은 계승 발전시키되 시민들이 불만족하는 영역에 대해서는 다각적인 시민 참여를 통해 과감하게 시정을 혁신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그동안 정체되었다고 평가되는 도시개발과 중장기적 발전 전략을 중앙부처와 연계하여 체계적으로 추진해서 최소한 오십 년 앞을 내다보는 도시의 미래상을 정립하고 싶습니다. 아울러 청년들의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창출되는 기업도시, 청년들이 마음 놓고 결혼하고 젊은 엄마들이 즐겁게 자녀를 양육하며 교육시키는 청년 친화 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제 아산시정은 정파를 초월해서 협치해야 될 시점에 와 있습니다. 더 이상 지역이 중앙정치 연장선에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아산의 정체성을 살리고 지역 발전을 이끌기 위해서는 모든 정파를 포용하고 상생을 주도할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오랫동안 저는 우리 사이의 화합과 상생, 관용과 배려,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저는 아산을 이끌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지역적으로 이를 실천해 나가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가는 길이 험난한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비단길을 앞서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가시밭길을 묵묵히 그리고 당당하게 걸어가면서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그 길에 아산을 바꾸겠다는 시민들의 열망과 의지, 그리고 제 소명감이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요즘 저는 정치 신인으로서 매일매일 즐겁게 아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정치 활동을 해오신 모든 분들에게서 배움을 얻기 위해 정당 구분 없이 격의 없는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시민들과 호흡하면서 있는 그대로의 참신한 제 모습과 진정성을 보여, 보여드리는 소박하고 부지런한 활동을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아산에는 구태와 적폐에 물들지 않은 참신한 인물, 청렴하고 능력을 갖춘 전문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저는 현명한 아산 시민들께서 정파를 떠나 후보의 역량과 자질을 냉정하게 평가하여 경륜을 갖춘 품격 있는 시장을 선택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가는 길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언제든지 현장에 시민의 목소리를 담은 질책과 조언을 아낌없이 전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하는 시민이 아산을 바꿉니다. 무더위를 건강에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